자, 제가 지금 전북 진안에 와 있습니다. 어, 여기 진안군에 있는 임마누엘 수양관에 있는데 여기 원장님께서 아주 귀한 일을 하시는 분이라고 내가 알고 어, 왔습니다. 근데 지금 보니까 천년초 진액을 만드셔서 이걸 보급하려고 하시는데 재미있는 아름다운 사연이 있네요. 이것을 어느 장로님이 이 수양관 원장님이 귀한 일을 하신다는 걸 알고 어, 몇 톤이라고 그랬죠? 몇 톤을 이렇게 기, 예, 칠 년 된 것을 기증하셔가지고 예, 여기서 이걸 만드셔서 이걸 보급하시고 그 수익금이 있다면은 또 이분이 이제 아프리카의 우물을 파시는 일을 선교를 하셔가지고 내가 듣기로는 유엔에서 상을 받았다 그랬어요?
칠 년 된 거, 팔 톤, 칠 톤.
어디서 상을 받았다 그랬어요?
유니스 주는 거 우리나라 국회의사당이 받은 거 있어.
아, 국회의사당에서?
그치만 그런 얘기는 뭐로 해.
아, 그래요? 어쨌든 그런 일을 하시는 분인데 또 그뿐이 아니고 이제 오갈 데 없는 그 분들을 무료로 또 여기서 모시기도 하고 장례까지 많은 분들을 치러주고 진안군에서는 알고 보니까 유명 인사가 되셨더라고요.
하지 마요.
이분이 이런 걸 하신다 그래서 귀한 일에 아, 저도 좀 도와드려야 되겠다 해서 이 동영상을 제작합니다. 자, 천년진액을 만들어진 과정을 조금 우리 원장님께서 말씀해 주세요.
음, 이현욱 장로님께서 어, 한번 오셔가지고 음, 제가 하는 일에 감동이 된다고, 마음에 감동이 된다고 천년초 심은 지가 칠 년 됐는데 그거를 칠 톤을 헌금하겠다고, 칠 톤 헌금하겠다고 써서 종이에다 써서 바쳤어요.
예, 예. 칠 톤이나. 예, 예,
그래서 가서 일 톤을 먼저 캐가지고 왔어요. 칠 년 된 거기 때문에 뿌리가 깊어요.
예.
근데 이 뿌리에 산삼 같은 그런 원료가 있대요. 뿌리에 칠 년 됐으면 이런 건데,
아, 예, 예. 잘 보여주세요. 한번. 아, 뿌리채.
네, 뿌리까지 다 캐는 거거든요.
이렇게, 예, 예,
받친 거, 받친 거냐. 그래서 이걸 이제 가시가 많아요. 가시 제거하는 기계를 사고 또 다른 기계들도 제가 음, 특허돼서 군청에 내가지고 기계를 탔어요.
예. 예.
그래서 그거, 어, 거기다 씻어가지고 기계로, 어, 한번 짤 때, 음, 백이십 도,
백이십 도에서 삼 일간?
아니요, 백이십 도 한 번 하고 다 식혀가지고 다시 백이십 도를 해요.
예.
그 다음날.
아, 몇 번 하셨어요, 그러면?
그래서 세 번을 했는데 다른 분들이 너무 진하다고, 이, 이거 용기를 팔러 다니는 분들이, 이걸 팔러 다니는 분들이 이거 너무 진하다고 두 번만 하지 그러냐고
예. 예. 음. 음, 경비가 많이 드니까 세 번 하면. 예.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음, 니가,
근데 이게 세 번씩 한 거예요.
세 번이나 우렸다. 예, 다렸다.
네, 세 번씩 한 거예요. 이거는
예. 그리고 이제 이게 천년초가 칠 년간 이렇게 심기어진 것은 그 뿌리에 사포닌 성분이 생긴다고요? 그 맞아요?
산삼 같은 것 그런 성분이 있대요.
아, 칠 년 오래된 것은 이게 칠 년 된 거라 그런 얘기죠.
네, 네, 네.
뿌리채 다렸다 그런 얘기죠. 그런 장점이 있네요. 그래서 요것을 갖다가 이제 만드셨는데 내가 오늘 잠깐 보니까 효능이 뭐 무지하게 많네요. 보니까 면역력 강화, 혈당 조절 및 당뇨 예방, 소화기 건강 개선, 피부 건강 개선 및 항산화 효과, 심혈관 건강 보호, 뭐 항염 및 통증 완화, 사포닌 효능, 육 년간 이상일 때 다이어트 및 체중 관리. 그 다음에 제가 잠깐 그 인터넷에서 검색을 해봤더니 칼슘이 멸치의 아홉 배? 그 다음에 식이섬유가 과일의 사십 배? 그 다음에 또 뭐가 또 뭐 아홉 배? 하여튼 플라보, 플라보노이드? 그것이 뭐, 예. 근데 <laughs> 눈이 잘 안 보인다. <laughs> 여기 보니까 어, 식이섬유가 과일의 사십 배, 비타민 C가 아, 알로에 일곱 배, 칼슘이 멸치 아홉 배, 플라보노이드는 율무의 스물여섯 배. 이야, 참 성분이 좋네요. 근데 요즘 뭐 건강식품은 좋은 게 많잖아요. 이걸 지금 잡숴본 분이 즉각 효과를 보신 분이 몇 분 계신다고 그랬는데 뭘 효과를 보셨어요? 어때요?
음, 여기 사시는 분 중에 한 분이 변비가 너무 심했는데 며칠 먹으니 그게 없어졌대요.
예. 변비. 아, 그건 식이섬유가 많으니까 당연히 효과가 있겠네, 그죠? 그 다음에 또 뭐가 효과가 있어요?
그리고 또 한 분은 음, 이름이 송등자인데 그분은 길바닥에서 이십이 년 산 분이에요.
예. 예.
버려진 분. 그래서 여기에 오셔가지고 그냥 모시고 살았는데 어, 중풍도 있고 허리도 아프고 막 수술도 해주고 그랬었는데 그분이 이 기침하는 거, 그 무슨 계속 콜록콜록 하는 거, 그 천식, 천식 해수 같은 그런 것이 안 나요.
예. 예. 천식? 해, 해소? 예. 아, 잘 안 낫죠.
길에서 오래 살았기 때문에 병원도 많이 모시고 가고 했는데 안 났는데 이거 한 십오 일 정도 먹고는 기침이 없어졌어요.
예. 예.
가래가 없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아, 효과를 보셨고, 어, 보니까 뭐 식이섬유 그렇게 많으니까 당뇨에는 무조건 효과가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항암, 이렇게 활성산소 제거하는 뭐 여러 성분이 있네요. 보니까 이게 많이 있는데, 그래서 이걸 이렇게 제작을 하셔가지고 기증을 받아서 갑자기 제작을 하시게 됐네요. 그죠?
네.
근데 이걸 갖다가 뭐 장사하시는 분은 아니니까 이제 어떻게 이렇게 처리를 해야 되고 보급을 해야 되는데, 그래서 같은 값이면 이제 이 동영상을 보시고 연락을 주신 분들은 좀 더 이렇게 더 좀 싸게 주실 수가 있습니까?
음, 교회에서, 여성교회에서 한다.
예.
그럼 이거 한정 있잖아요.
예.
많이 할 수 있는 게 없잖아. 캐우면 없잖아요. 다.
예, 그렇죠. 그렇죠. 한,
그러니까 여성교회, 교회 여성교회에서, 어, 뭐 주의종이나 성도를 위해, 성교를 위해서 한다면, 저기 오십 개 들었어요.
예. 예. 예.
한 박스에.
한 박스에 오십 개.
예.
예.
교회에서 한다면 그냥 십만 원에 주겠어요.
아, 교회에서.
한 박스에.
아, 교회에서 단체로 주문할 때. 예.
네, 교회에서 한다면.
그렇죠. 개인적으로는 더 받으셔야 되겠지만은.
개인적으로는 한 십사만 원 받을 것 같아요.
음. 십사만 원.
네.
예. 자, 이 가격을 참조하시고, 나중에 이제 그 연락처는 자막으로 제가 넣어드리겠습니다. 저도 이걸 도와드리려고 갑자기 제작하게 된 겁니다. 이 동영상을 보시는 분들, 필요하신 분들은 각 교회나 그런 또 연말 선물로 필요하신 분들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고, 또 개인적으로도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해 주십시오.
어떤 그 피곤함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아, 피곤이 사라지고, 예, 알겠습니다.
피곤함이 없어서요. 네, 먹어보니까.
감사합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저 원장님은 보니까 귀한 일을 크게 하시네요. 제가 알기로는 정부에서 이 요양원 이런 복지 개념이 들어오기도 전에 사비를 들여서 이런 사업을 하셨다고 들었어요. 요양원이라든가 크게 운영하고 계시는데 어떻게 이렇게 하게, 하시게 됐어요?
아, 제일, 제일 처음에 할 때는, 음, 지금 이십일 년? 이십일 년 넘었나? 재가복지
예, 예.
이십이 년.
아, 이십이 년.
재가복지, 그 다음에 일거리 창출을 시작했어요.
그게 특이하던데, 그게 뭐예요?
왜냐면 그때 우리나라에서 안 할 때예요.
예. 그렇죠.
이 지역이 안 할 때인데, 음, 굉장히 사람들이 어렵더라고요, 이쪽이.
예. 예.
어려워서, 어, 그쪽을 가정에 가서 도와줄래도 그냥 어떤 면목이 없어서 그게 잘 안 돼요.
예.
그래서, 음, 일거리 창출이라고 하는 것을 만들어가지고 그 어르신들이 그냥 네 시간 이렇게 하루에 네 시간 한 다섯 번 오면은 한 달에 그럼 이십만 원 주는 거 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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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리 정부에서 안 할 때예요.
사비 털어가지고.
사비로 했어요.
어.
그리고 제가 복지를 했어요.
예.
그때도 돈 안 받고 제가 운영했거든요.
아.
정부에서 돈 안 받고.
어.
그러니까 열한 면 했지? 열, 열한 면.
예.
열한 면을 다니면서, 어,
십일 개면, 예.
열한, 열한 면을 한 군을 했어요.
예. 예.
그래서 김치 담아다 주고, 어, 이런 거 만들어주고, 근데 돈을 안 받고 했잖아요.
아.
제가 정부에서 사비로 했는데, 그때 이제 당뇨 걸린 사람들, 이분들에게 뭘 줄까 하다가 뽕잎을 따서 환을 만들어줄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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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생각을 했어요.
예.
그래서 뽕잎 따서 만들어주고, 근데 뽕잎이 기증이 들어오더라고요. 많이.
아. 그게 우리 원장님 내가 들으니까 기도만 하면 누가 이렇게 <laughs> 기증자가 갖다 줘가지고 그 일을 다 하셨단 말이죠.
한 삼천. 예, 기도해서 다 한 거예요.
음.
그래서 또 뭐 솔잎 넣고 콩 넣고 특허를 만들어서 했더니 그건 또 특허 만든 사람에게 지원 주는 게 있더라고요.
아. 아, 그런 걸 또 받았고.
예, 그래서 그거 한 팔천 지원을 받았어요.
예. 음.
그 기계 그렇게 사고. 왜냐면 오 년 동안 어려운 사람 도와주는 거 할 때 그냥 가는 게 아니라 김치 담아다 주고 뭐든지 갖다 줬는데, 음, 돈이 없잖아요.
음.
받는 돈이. 이렇게 기도하고 기도하고 기도 하나님 능력으로 이렇게 줘서 근데 주더라도 회사가 없으면 그냥 만들어주면 이게 위생적인 것 같은 것 때문에 회사를 만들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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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때 성산식품이라는 회사를.
음.
그러니까 재가복지나 일거리 창출을 도와주기 위해서 그걸 만들어가지고 이제 군청에도 넣고 이거 식약청에 이거 조사 다 한 거예요.
아. 예.
좋다고.
그리고 지금 제가 이제 그 정리해 보면은 현재 요양원 운영하고 계시죠.
네. 네.
근데 듣기로는 요양원 운영하시면서 이제 가족들도 모르는 연고가 없는 분들도 받아주셔가지고 또 돌아가시면 장례를 몇 분 치러줬다고 그랬죠?
네.
현재까지? 무료로?
장례를 네 번인가?
어, 무료로, 무료로 다 치러주고 경비를 다 몇 분만 들여가지고 그렇게 해 오셨고 요양을 운영하고 계시고 지금 진안군에 있습니다.
네. 네. 경비돼서
제가 와보니까 강가에 아무것도 없는 곳에 진짜 기적처럼 이렇게 시설을 많이 지어서 운영하고 계시는데 참 대단하시고, 그 다음에 제가 방문 요양도 하시고, 어, 예, 현재 거주하시면서 요양을 운영하시는 분, 운영하시고,
방문요양도 하고, 그건 아홉 명 시설이에요.
아, 아홉 명 시설 많이는 못 봤네, 그죠?
네.
그 다음에 이제 하시려고 하는 게 꿈이 또 있으시더만 암 환자를 케어하는 뭐 힐링센터를 위해서 이제 운영하시려고 시설하고 계시던데.
힐링센터를 만들었어요. 백오십 평 만들었는데 그것은 어, 암환자, 주로 암환자, 오갈 데 없는 사람들을 위해서 시설을 만들었어요.
예. 예, 예, 예. 아, 그래요. 이따 한번 제가 그 시설 좀, 좀 보겠습니다.
예.
아주 귀한 일 하십니다. 그래서 결론적인 것은,
금식기도 할 사람들, 금식기도 하고 싶은데 금식이 힘들잖아요.
아, 금식기도도 하시고, 예, 예,
그러니까 한 끼만 먹고 두 끼 금식한다든가 오 일 뭐 어떻게 그렇게 정해서라도 얼마 정해서라도 이런, 어, 그런 분들이 와서 금식하고, 제일 번 목사님들, 선교사님들 이런 분들을 도와주는 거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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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 숙소도 있고 큰 집회 장소도 있고 그동안 많이 그 집회도 하셨기 때문에 시설은 잘 되어 있죠, 그죠?
네.
그다음에 이제 하여튼 다시 결론적으로 요 천년초를 지금 이렇게 갑자기 만들게 되어서 어, 관심 있는 분들 또 귀한 일 하시는 분이니까 몸에도 좋고 또 마음으로 후원하기 원하는 분들은 구입하셔서 드시면 참 좋겠습니다. 저는 갑자기 이 얘기를 듣고 아, 내가 좀 소개 좀 해드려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이 지금 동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그럼 한번 그 힐링센터 한번 시설을 구경 한번 가볼까요?
네.
예.
찍으려고 그래요.
자, 제가 지금 힐링센터에 왔습니다. 지금 거의 이제 완공되기 직전인데, 자, 이건 지금 족욕하는 곳 아니에요?
네, 족욕하는 곳이에요.
야, 족욕하는 시설을 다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이거 다들 여기 사진 찍으려고요.
예. 예. 지금 공사 중이시고 아직 완공은 안 됐네요. 그 다음에 요런 곳은 개인이 여기 이제 환자가 들어와 가지고 이게 지금 무슨 치료기예요?
면역력 생기게 하고 암 환자들 이런 사람들이 쓸 수 있는
아, 이게 뭐 그 무슨 근적외선 치료기인가요? 아, 이렇게 룸 안에 만들어,
이런 것 좀 쳐주죠. 저거 좀 여기 사진 찍으려니까 이것도.
만들어 놓았습니다.
네. 어.
자, 이게 이제 근적외선 치료기라고 요즘 치료 효과가 탁월한 그런 치료기인데 이렇게 또 환자를 위해서 만들어 놨습니다.
네. 아플 때.
좋네요. 이건 여러 명이 들어와서 치료할 수 있는 그런 거예요?
네.
아, 이렇게.
아픈 사람이 앉기 힘드니까 침대를 들어놓기도 하고.
그렇죠.
음, 침대 다 써먹네, 이제.
예, 이렇게 안에다 자, 누워서 치료받고, 여기서도 그런, 음, 이렇게 앉아있고.
네. 그 이쪽 저쪽 안에 들어가서.
그러니까 시-, 요즘 시내 유행하는 그, 뭐야, 치료센, 뭐야, 근적외선 치료하는 곳과 똑같이 만들어 놓으셨네. 자, 이렇게. 룸이 있습니다. 여기 한번 불 한번 켜보세요.
네.
예. 자, 이렇게 화장실. 저 옆에 이제 목욕탕을 만든다고 그러시는데, 이렇게 환자들이 와서 치료받을 수 있게끔 시설을 다 만들고 계십니다.
네, 목욕탕 만들었어요. 만들어요.
예, 저 옆에 목욕실도 만든답니다. 자, 이렇게 또 침대 시설이 되어 있는 방도 있고요. 어, 네, 됐어요.
저건 치우고 찍게.
아, 같이 식사할 수 있는 곳, 주방이고, 뭐 주방이야 뭐 별로 <laughs> 중요한 건 아니고, 자, 이렇게 화장실도 여러 개가 되네. 자, 아유. 자, 이 시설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전국의 암 환우들 관심을 갖고 필요하신 분들은 이쪽에 오셔서 치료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